뇌의 기능으로 본 아담의 아랫배 호흡에 대해서 우리 함께 심도 있게 강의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뇌는 지성과 이성의 사령탑인 신피질, 감정을 지배하는 구피질, 생명의 근원인 뇌간 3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3층 구조의 어느 부분에서 뇌파가 발생하는 것일까요? 뇌파는 살아있는 모든 사람의 뇌에서 방사가 되는 것입니다. 뇌파에는 델타, 시타, 알파, 베타, 감마 5종류의 뇌파가 있습니다. 이것은 주로 감정 상태 여하에 따라서 뇌파의 종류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감정은 구피질의 영역입니다. 델타와 감마는 사람이 잠잘 때 뇌파입니다. 그리고 뇌가 가장 안정되고 활성한 상태가 바로 알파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정상화 상태, 일상생활의 뇌파 상태는 베타라고 합니다. 창의력이 극대화된 상태는 시타파고 요즘 주목받고 있는 뇌파입니다. 그리고 뇌 비정상화, 즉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의 뇌파 상태는 감마 상태라고 합니다. 나는 대부분의 사람의 뇌파는 구피질에서 방사된다고 봅니다. 그것은 바로 감정을 컨트롤하는 영역입니다. 그러나 수면이나 호흡 같은 자율신경 범위의 뇌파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주로 본능 영역의 뇌파는 뇌간의 영역입니다. 그런데 뇌파 연구가들의 연구 결과 뇌파는 주로 전두엽에서 강하게 방사되기 때문에 뇌파는 신피질에서 방사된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많습니다. 전두엽 바로 우리의 이마 부분을 전두엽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뇌 내부에서 보면 전두엽은 신피질과 구피질이 서로 이렇게 겹쳐 있습니다. 그리고 뇌파는 감정뿐만 아니라 자율신경의 영향도 큽니다. 뇌 알파 혹은 시타 상태는 자율신경의 완전 균형 상태에서 방사되는 것이 바로 알파와 시타의 뇌파입니다. 즉 마음이 안정되고 몸이 이완된 상태에서 방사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호흡 상태 여하도 뇌파 방사에 커다란 영향을 줍니다. 이 자율신경과 호흡은 뇌간의 영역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뇌파 상태에 따라 분비되는 호르몬의 종류가 다르다는 사실이 뇌 생리학적으로 밝혀졌습니다. 예를 들면 뇌 알파 상태에서는 베타 엔돌핀 혹은 도파민 등의 호르몬이 분비되어 우리 몸을 아주 유쾌하게 균형 잡게 만들어줍니다. 또 베타 상태에서는 우리를 긴장시키는 아드레날린이나 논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뇌에서 방사되는 뇌파의 종류와 강도를 알면 그 사람의 정신 상태도 알 수가 있다는 말이 됩니다. 베타 엔돌핀은 혈관을 확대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영양분과 산소가 우리 신체에 골고루 운반되게 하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기도 하죠.
얼마 전에 오래전에 이상구 박사님이 나와서 엔돌핀에 대한 강의를 해서 아주 시중에 크게 유행을 시킨 적도 있습니다. 바로 그 베타 엔돌핀입니다. 그리고 혈관 내 산소의 원활한 공급은 활성산소의 발생을 억제합니다. 따라서 건강의 필수 조건은 항상 알파 상태에서 생활하는 것입니다. 베타 엔돌핀은 정신이 안정되고 자율신경이 균형 상태에 있을 때 방사가 되는 호르몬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흥분하거나 자율신경이 불균형 상태에 있을 때에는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죠. 이것은 베타 엔돌핀과 반대작용을 합니다. 이와 같은 호르몬은 대부분의 뇌시상하부나 뇌하수체에서 분비가 됩니다. 이건 역시 구피질에 속합니다. 이처럼 뇌파 관계나 호르몬 관계는 구피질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뇌 3층 구조 중 우리는 이제까지 뇌간에 대해서 너무나 무시하고 등한시했습니다. 뇌간은 생명 존재로서의 근원적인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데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 밖에 그동안에 있었습니다. 이것이 고장나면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여러 가지 변조가 야기되는 것입니다. 일반 하등동물들은 이 뇌간이 잘 발달되어 있으나 사람은 신피질의 발달로 뇌간이 억제되어 있습니다. 특히 전대의 발달은 뇌간을 크게 위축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인간이 만물에 영장하는 군림하는 이유도 이 신피질의 발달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지식만능주의, 과학만능주의가 계속되면서 불완전한 뇌인 신피질에만 비대하고 완전한 뇌인 뇌간을 위축시켜버렸다는 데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생명 존재의 근원적 기관을 차단해버린 것입니다. 모든 하등동물은 인간이 보기에는 초능력에 가까운 신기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단 하등동물뿐만 아니라 이전에는 사람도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뇌 생리학자들의 주장에 의하면 이와 같은 초능력은 뇌간의 담당이라는 것입니다. 고로 생리학적으로 볼 때 신피질과 뇌간이 균형적으로 잡힌 사람들을 우리는 초월적 능력을 지닌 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현대인들이 이와 같은 초월적 능력을 회복하기 위해 원시생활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이와 같은 사실을 방관한 채 후퇴만 하고 있어야 할 것이냐라는 경각심을 가져보자는 겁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신피질의 기능을 어느 정도 억제하고 뇌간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노력이 요망됩니다. 그리하여 언제라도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람직하지요.
그것은 신피질의 기능을 어떠한 방법으로 제한시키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모르핀 같은 마약이나 강한 알코올로 신피질을 마비시키면 가능할 것 아닌가 하고 생각하기 쉽지만, 만일 외부로부터 약물치료나 마약 혹은 알코올을 투입할 경우 신피질뿐만 아니라 구피질과 뇌간도 동시에 마비된다는 문제가 발생됩니다. 많은 연구 결과 덕분에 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정체도 점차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생명의 신비는 고통으로부터 생리체를 해방시키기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것은 생명체 자체가 분비하는 마약 유사물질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피오이드, 펌프지트 같은 이러한 생명물질입니다. 베타엔돌핀, 에게팔린 등이 바로 이러한 인간을 고통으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한 호르몬들입니다. 그 중에 베타엔돌핀은 모르핀과 같은 강한 마취작용을 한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때문에 엔돌핀이 뇌에서 분비된다면 뇌의 기능은 당연히 억제가 될 것입니다. 그 연구를 거듭한 결과 다행히도 이 엔돌핀은 신피질만 마취시키고 기타 뇌기관에는 영향이 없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그러므로 이 베타 엔돌핀 마취작용에 의하면 신피질의 기능은 억제되고 반대로 억압되어 있었던 뇌간이 본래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는 사실이 앞으로 예상이 됩니다. 각 기관의 관리센터도 이 뇌간에 있고, 이것은 사람이 원래 갖고 있는 자기 정상화 기능, 호메오스타시스를 충분히 발휘하게 하는 컨트롤 센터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뇌간은 건강 유지의 관점에서 볼 때도 중요한 장소입니다. 상징적으로 말하면 생명이 깃들고 있는 장소이기도 하고 우리의 혼과 같은 가장 원천적이고 중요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 엔돌핀 호르몬이 뇌의 특수한 의식 상태일 때도 활발하게 분비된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뇌의 특수한 의식 상태는 어떤 것이냐? 무념무상, 미드알파나 시타 상태 뇌파를 갖고 있을 때 바로 이러한 엔돌핀 호르몬이 왕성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위에 살펴본 것 같이 사람의 신피질 활동을 억제함으로써 뇌간의 활동을 회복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았습니다. 그럴 때 대뇌 피질은 비었지만 뇌간은 활성화 상태에 있고 우리에게 자기 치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머리를 끊임없이 쓰고 생각을 멈출 줄 모르는 현대인들이나 학생들에게 머리 좀 식혀라, 머리를 비워라, 그만 좀 생각하고 쉬어라 한 말은 결국 어떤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까? 그것을 생리적으로 말하면 대뇌 피질 기능을 일시적으로 약화시키거나 마비시켜 뇌간에 의존한 상태, 지식을 차단하고 지혜에 의존한 상태, 다시 말하면 신피질 활동이 정지되고 뇌간 활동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의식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머리를 비우라는 말은 과거의 기억에 속박당해 있거나 미래의 생각을 빼앗긴 상태에서 몸은 지금 이 시간에 존재하지만 사실은 현재가 없이 과거와 미래만 오가며 시간여행을 하며 사는 현대인들에게 바로 이 시간 오늘에 집중하는 삶을 살라는 말과 상통합니다. 몸은 여기 있는데 의식이 끊임없이 과거와 미래를 오가니 얼마나 지치겠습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에너지가 소비되고 그로 인하여 활성산소가 많아지고 스트레스가 강화되니 그 몸이 강철이라도 감당하겠는가? 그러니 늘 피곤하다, 늘 죽겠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건강과 마음의 행복을 유지하려면 뇌간의 본능의 소리를 들을 줄 알고 그 지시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깊은 호흡을 하다 보면 몸에서 열이 나거나 땀이 나는 경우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 어떤 물체를 따뜻하게 하려면 외부나 내부로부터 열을 가해야 합니다. 동물의 체온은 음식물의 소화 기능에서 발생합니다. 우주를 둘러싸고 있는 우주에는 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기는 바로 다른 말로 에너지입니다. 이것을 과학적으로 진공에너지라고 부릅니다. 에너지는 또 열이죠. 그렇다면 이 우주의 기를 우리 몸에 흡수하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 우주의 기를 흡수하려면 파동 역학적으로 리듬 공조가 필요합니다. 리듬 동조의 과학 조건은 바로 주파수의 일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의 주파수와 대우주의 주파수가 일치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다행히 우주파 8.8Hz의 주파수는 우리 인간의 뇌의 알파파 범위 내에 있습니다. 그 결과 서로 리듬 동조가 되어 그 기운이 우리 몸에 흡수될 수 있다고 봅니다. 만물과 우리는 하나님 주신 하나의 피조물로서 서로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상상할 수가 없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땅에 이루게 되면 만물과 우리가 하나님이 어떠한 모습인지 우리는 분명히 보고 확실하게 알 수 있고 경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그저 상상만 해보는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왜 손바닥부터 먼저 열이 나는가? 그것은 우리 몸에 들어온 열기가 우리 자율신경의 총본부인 아랫배에 먼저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호흡할 때 아랫배 위에 양손바닥을 접촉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호흡할 때 몸이 후끈하고 손바닥에서 먼저 땀이 나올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암 치료는 과호흡에서 벗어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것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